안녕하십니까. 저는 양림교회 토박이 정경인 권사입니다. 삼십팔 년 동안 간호사로 근무하다가 작년 후반기에 퇴사를 하였습니다. 처음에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하자고 제안을 받았을 때 긴 시간이 될 줄은 몰랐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야 된다는 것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전체 모임을 하면서 공동체 성경 읽기에서 설명을 듣고 나니 아, 할 수 있겠구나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는 팔십육 년도에 대학을 졸업하고 어, 양림교회 청년부에서 제 남편을 만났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때 그 아가씨 총각이었었는데요. 일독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받았던 메달이 있습니다.
네네. 오.
이게 저는 참 자랑스럽습니다. 혼자서도 여러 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구약은 한 읽다 말다 읽다 말다 해서 완독하는 것은 한 번이었고요. 신약은 한 세 번 정도 읽었는데 혼자서 실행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김현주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성경을 무작위로 계속 읽는 게 아니라 시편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구약 몇 장 읽고요. 그 다음에 신약 몇 장 읽고 그 다음에 다시 시편으로 마무리하는데 그게 너무 좋았습니다. 저한테는. 신약은 술술술술 읽어져 가는데 구약은 어느 부분에 읽다가 하, 너무 지루하고 너무 어렵고 그래서 중단할 때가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 다 하다 보니까 음, 벌써 삼 개월이 됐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엄마가 문방구를 했기 때문에 제가 가게를 봤을 때 몰래 몰래 성경, 만화 성경을 읽었거든요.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 나면서 구약을 지금 읽어가는데 너무 역사처럼 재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래 참아주시고 또 막 사랑하시는 그 모습이 보이면서 음, 몰랐던 부분들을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알아가니까 너무 좋습니다. 나눔 시간을 처음에는 저는 부담스럽게 느꼈어요. 왜냐하면 저는 정말 저리 있게 말을 못해서 남들 앞에 서면 그냥 이야기를 듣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제가 좀 부족하게 말을 하더라도 들어주는 사람들이 공감을 해주면서 아, 그렇게 하니까 틀리지 않았구나. 그렇게 지지도 받고 공감도 받고 또 남들에게 아, 이런 면도 이렇게 성경을 읽을 수가 있구나. 그걸 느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그 시간이. 제이에스유는 저희가 실제로는 그 접해보지 않는 어, 종교서적은 되게 처음 몇 장 읽고 말고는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추천해준 책을 같이 읽는데 눈으로만 읽는 게 아니라 목소리로 들려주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 눈으로만 혼자서 읽었을 때보다는 훨씬 더 다른 음, 느낌이 듭니다. 상상도 되고 어, 공감도 되고 또 깊이 더 들어가지게 되면서 나눔이 풍부해지더라고요. 작년에 어, 간호사로 삼십팔 년간 근무를 하면서 되게 즐겁고 신나고 행복하게 생활을 해왔다가 음, 원치 않는 일로 퇴사를 하게 됐는데 그게 처음에는 충격이 아니었나 봐요.
네.
시간이 지나면서 충격으로 와 닿으면서 용서가 안 되는 부분들이 생기면서 화도 나고 그랬는데 이렇게 구약을 읽어가면서 또 되게 하나님 같은 목소리로 들려주는 성우분이 이렇게 잔잔하게 읽어주시면 그 목소리에 사랑함이 있고 용서함이 있고 하다 보니 제 마음도 같이 조금씩 조금씩 풀려져가는 그 느낌을 받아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혼자 있으면 숙제하듯이 술술술 읽어가고 공감을 못하고 그랬었었는데 같이 하니까 어, 어려웠던 부분 또 의문했던 것은 본인이 그냥 삭히고 말든지 아니면은 누구한테 물어볼 수가 없었잖아요. 근데 참 자신 있게 다 의문들을 이야기해 주시면은요, 목사님은 숙지, 열심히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숙지한 것을 저희 공동체 방에 올려주시면 그게 음, 간절히 전하고 싶은 마음이 느껴지시면, 느껴지고, 아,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함부로 하시지 않으면서 열심히 풀어주시는구나, 그걸 느끼는데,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지만 성경에 대한 갈망함이 있거나 음, 좀 더 깊이 알고 싶으신 분은 꼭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 초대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정말 다 데리고 오고 싶어요. <laughs>